네, 저도 제작 발표회 사회를 좀 많이 봤었는데 이런 형식은 처음입니다. 오늘은 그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의 제작 발표인데요.
네.
이 시간만큼은 조정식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로 제목을 살짝 바꿔서, 왜냐면 두 분 다 아시겠지만 뭐 첫 녹화, 두 번째 녹화 가릴 거 없이 제가 입을 거의 떼지도 못했었기 때문에 이런 시간을 통해서라도 조금 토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원래 아까도 소개해서 아시겠지만 베일에 쌓여진 캐릭터잖아요.
네.
근데
베일이 언제 거쳐질지 저도 네.
그러니까요. 끝까지 거칠어지지 않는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던데요.
프로그램이 잘 되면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 설마요.
네, 조금 위기가 닥치면 조금 나올 수도 있다라고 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시는 말씀의 총 분량이 저희 12회 총 분량을 합친 것보다 훨씬 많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이크를 이제 좀 넘겨보려고요.
예.
네, 각자 이 토크쇼에서 맡으신 역할을 이동욱 씨부터 좀. 네.
아, 역할이요?
호스트, 네, 호스트 역할을 맡으셨죠?
예.
혹시 사이코패스인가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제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인데 이동욱을 맡았죠.
저승사자다, 사이코패스다 이런 거.
<laughs> 뭐, 아니, 예, 그렇습니다.
아, 제가 아직은 좀 여기 대본에 의지하고 있는데 그렇게 써 있어가지고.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녹화를 마친 소감으로 그러면은 대신할까요?
말이 다 안 끝났는데.
아, 그래요? 저 마음이 급해가지고요.
<laughs>
네.
야, 케미 보소. <laughs>
시간이 저한테 한 10분밖에 주어지지가 않아가지고.
네, 예, 죄송합니다.
네.
첫 녹화를 저희 보셨겠지만 공유 씨 덕분에 너무 잘 마쳤고요. 그리고 또 우리 도연 씨, 정식 씨가 옆에서 저를 뭐 거의 이렇게 끌고 가시다시피 열심히 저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작진들 굉장히 뛰어나지 않습니까? 우리 PD님들, 작가님들 다 디테일의 끝판왕들이라서 아마 방송도 좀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역시 말씀을 정말 잘하시네요. 깔끔하게.
아유, 그렇지 않습니다.
네, 장도연 씨도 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제 역할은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 해서 장도연 역할인데요. 쇼 MC라고 많이 생소하실 거예요. 네, 저도 좀 기존에 봐왔던 형식과는 좀 달라서, 네. 근데 보시기에는 이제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첫 녹화는 공유 씨와 함께 했기 때문에 사실은 재미가 없을 수가 없었다. 코가 참 재밌더라고요. 코가 너무 잘생겨서 너무 재밌었고 그런 포인트가 많았습니다.
코가 네. 아니 근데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벌써 우리 장도연 씨가 공유 씨 보고 이렇게 넘어지는 짤이 지금 인터넷에서 엄청 돌고 있습니다.
네, 예고편을 또 재밌게 찍어주셔서 네.
네. 많이 뿌듯하시죠? 좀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그런 거 보니까 좀 들지 않으세요?
일단 녹화한 사람들은 정말 너무 재밌어서 이게 보시는 분들도 아마 그게 좀 느껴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었나요?
네네네.
네, 끝을 좀 잘 맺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